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쪽에 보시면 사용자 코드 삽입이라고 있죠. 요거를 오늘 영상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뭐냐면 M-CODE 있죠. M-code를 삽입하기 위해서 만들어놓은 모듈입니다. 요게. 이거 말고도 내가 예전에 그 포켓 할 때 요거하고 비슷하게 M-CODE 삽입하는 그 화면을 예전에 영상을 찍은 적이 있거든요. 예, 그거를 좀 반복적으로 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기 내가 우측에 이렇게 좀 toolpath를 좀 내놨어요. M-CODE 관련해 가지고 요 삽입할 수 있는 방법을 좀 toolpath 내놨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요거 있죠. 예, 여기 선택 프로그램 정지 엠 공일 아닙니까? 그죠? 그죠? 여기 선택 프로그램 정지거든요. 그 다음에 뭡니까? 내가 한 개 또 몇 개 내놨거든요. 요거 보면 뭡니까? 엠 공공 프로그램 정지. 그죠? 요거 있고. 그 다음 요거는 뭡니까? 그 엠 십칠이라고요. 요거 있죠? 에어. 에어를 나오게 하라. 그죠? 그거 엠 십칠. 그죠? 요거는 사축 인덱스를 백팔십 도 돌아라. 그렇게 해가지고 M 코드를 출력할 수 있게, 어, 요렇게 만들어 놨거든요. 여기 보면 다 이게, 이, 이거를 어떤 데 사용하냐면, 여기 보시면 요거 투디 연결 홈 가공 있죠. 요거를 가공을 하고, 그 다음에 M 뭡니까? 엠 공공, 엠 공일 요거를 출력을 해서, 어, 프로그램을 선택적으로 프로그램을 정지해라. Optional stop이라고 그러죠. 요거를 정지를 하고, 그 다음에 요 투디 문자 홈 가공 있죠. 요거를 또 가공을 다 하고, 그 다음에 프로그램 정지, 그죠? 엠 공공, 그죠? 요거를, 어, 프로그램 또 쓰겠죠. 요거를 딱 들어갔으니까. 그죠? 일단 프로그램 정지가 엠 공공 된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고 다시 이제 장비에서 이제 스타트를 눌리면 또 뭡니까? 드릴 요를 가공하겠죠. 요거를 또 가공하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요거 엠 십칠, 여기에 또 뭡니까? 엠 십칠 해가지고 에어가 나오겠죠. 그죠? 그런 식으로 작동됩니다. 그, 그건 뭡니까? 요거 나오고 나서 다시 이거는 뭡니까? 이거 가공하고 단순 구멍 작업하고, 그 다음 뭡니까? 인덱스, 요거를 인덱스 백팔십 도로 돌아라. 이렇게 M 코드를 추가하는 거를 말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예, 요게 왼쪽에 보시면 요거를 어떻게 하느냐, 요거를 클릭. 예. 그러면 여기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이렇게 좀 적어놨는데, 어, 요렇게 사축 인덱스 백팔십 도라고 있죠. 요, 요거를 있습니다. 여기 있는데, 요거를 만약에 다른 거를 내가 뭐 하겠다 그러면 새 등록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해요. 그럼 뭡니까? 나는 사축, 사축, 사축 인덱스 I N D E X 덱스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라고 이렇게 적을게요. 그 다음 뭡니까? 요것도 적어줘야 돼. 코드 넘버를 여기 보시면 요거를 이름을 요 주는 거고요. 요거는 뭡니까? 축을 정해줘야 되겠죠. 그럼 이건 뭡니까? 음, A축이죠. 보통, 어, 사축이 인덱스에 도는 거는 A축이거든요. A축. 여기 보시면 A. 그죠? A 몇 배 또 구십 도라고 적어놨잖아요. 구십. 요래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래 주시고 확인. 그럼 뭡니까? 또 하나 추가됐죠. 그죠? 요게 구십 도. 그럼 요거는 뭡니까? 요거를 클릭하고요. 요 적용이라고 있죠. 적용을 딱 하잖아요. 그럼 여기 딱 바뀌죠. 그죠? 그죠? 요래 바뀝니다. 그럼 뭡니까? 여기 적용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걸 삽입 딱 할게요. 그러면 이거 뭐가 사라지고 요 제일 밑에 보시면 요렇게 뭐가 나오죠. 요렇게. 요거를 여기 이제 생성이 된 겁니까? 그럼 뭡니까? 이거 다 가공하고 뭡니까? 요 제일 끝에는 인덱스가 구십 도로 딱 돌겠죠. 그죠? 프로그램 다 끝나고. 그죠? 요거를 더블 클릭해 다시 들어가 볼까요? 그럼 요게 작업 공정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를 클릭. 그러면 이런 화면에 아까 설정했던 난이 다 있죠. 그죠? 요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여기서 내가 아까 만들었는 거, 요거를 딱 클릭하고 삭제를 하고 싶다. 삭제. 그러면 삭제하시겠습니까? 예. 요래 하시면 돼요. 그죠? 그럼 뭡니까? 이것도 뭐, 뭐, 이거 예를 들어 가지고 요거를 클릭하고 편집하고 싶다. 편집. 그럼 요런 화면이 나오죠. 그죠? 아까 요거 이름 돼 있고. 그럼 요거를 뭐 내가 뭐 바꿀 수가 있겠죠. 그죠? 요거를 만약에 내가 또 구십 도로 이런 식으로. 구십. 이런 식으로 확인. 그러면 요 구십 됐다 아닙니까? 요것도 이름을 또 바꿔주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새 등록, 뭐 이름을 이렇게 바꾸면 되고, 그죠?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면 됩니다. 음, 여기서 일단 삭제를 하고요. 이거는 삭제. 그 다음에 새 등록. 그죠? 여기가 뭡니까? 아까 에이 구십 돼 있다 아닙니까? 그죠? 다시 새 등록. 여기에서 인덱스, 인덱스 구십 도 요래 적으면 되겠죠. 그냥 확인. 그죠? 그 전에 A 적어놨기 때문에, 그죠? 요, 그죠? 여기서 확인 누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 또 생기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합니다. 요걸 더블 클릭에 들어가면, 자, 공격 구십에 에이 구십 돼 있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그죠? 그렇게 어렵질 않죠. 쉽습니다. 그, 그거 의미만 좀 알고 계시면 돼요. M-code를 프로그램, 어, 그 공정, 이 공정과 공정 사이에 엮는다. 그것만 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요거는 필요 없으니까 이제 삭제 할게요. 그러면, 예, 삭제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런 거 좀 쓰겠죠. 예를 들어 가지고 내가 뭐 요, 요거, 요거를 가공하고, 그 다음에 이 문자를 가공하기 전에 이 클램프를 옮긴다든지, 뭐 세팅을 다시 한다든지, 그렇죠. 그러면 일단은 그 일시적으로 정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옵션 스탑. 그거를 딱 해놓죠. 그러면 뭡니까? 그러면 요걸 가공하고 그 다음에 딱 정지가 되겠죠.
정지가 되고 그 다음에 되면 이제 세팅 같은 거 다 바꾸고 나서, 그죠? 다시 요거를 가공하면 되겠죠. 그러면 다시 스타트 눌리면 지가 자동으로 요걸 다 가공합니다. 아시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그죠? 요런 것, 요 엠 공공도 많이 쓰죠. 일시적으로 프로그램을 중간중간에 이어놓으면 요것도 세팅할 때 좀 많이 쓰거든요. 요것도. 요것도. 요거는 그 버튼을 눌려야 되고요. 엠 공일은 그 optional stop이라고 그 버튼이 있어요. 장비 컨트롤러 앞에 보면. 그걸로 눌려야 되고요. 요거는 그냥 프로그램상에 삽입만 해놓으면 버튼은 없어요. 무조건 그 장비 내에 지가 자동으로 저 정지를 합니다. 요 엠 공공을 만나면 프로그램을 자동으로 정지를 딱 합니다. 그러면 정지 자동으로 하면 뭡니까? 그 다음에 이제 어, 장비가 서가 있잖아요. 움직이지 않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네, 요거를 가공하기 위해서 뭡니까? 세팅을 다시 한다든지 클램프를 풀고 요렇게 옮긴다든지 뭐 요렇게 하면 되겠죠. 그렇죠? 확인하고, 그렇죠? 그리고 뭐, 저, 뭐 측정을 가-, 중간에 측정을 한다든지 그러면 그때 뭡니까? 일단 정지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측정을 하고 또 어떤 데서입니까? 팁이 좀, 어, 좀 마모가 될 것 같다. 그러면 뭐 이거를 중간에 이 프로그램 쭉 하다가 중간에 요거를 딱 잡아주면 뭡니까? 그 다음에 팁을 갈면 되겠죠. 딱 씌워놓은 상태에서, 그죠? 그러면 팁을 딱 갈면 되, 되잖아요. 그죠? 그때도 사용하죠. 클램프에 옮기고, 그 다음에 뭐 팁 간다든지 할 때 저도 예전에 좀 많이 썼습니다. 요거. 그때 쓰면 되겠죠. 그런 때 요 M code를 추가해서 사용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하는 방법은 아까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고 예, 어, 요것도 요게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전에 했던 거를 한번 요거를 다시 한번 반복적으로 해볼게요. 요게 포켓을 더블 클릭해 들어가시면 작업 공정 편집. 요 보면 예전에 요걸 했죠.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있죠. 요거. 요 오른쪽 위에 보시면 뭐 커스텀이라고 요거 있죠. 커스텀 원이라고 돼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거하고 이거 아까 여기에 보면 M 요거 있죠. M 코드 추가하는 게 있죠. 사용자 코드 삽입 요거 있죠. 요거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어 요거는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중간에 잡아 있는 거고요. 그죠? 중간에 잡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프로그램 안에 이 개별 포켓이면 이 포켓 있죠. 포켓 안에 잡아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어, 프로그램 안에 있긴 나오긴 나옵니다. 그죠? 이 공정이 끝나면은 나오거든요. 그런데 요거는 뭡니까? 그 요거는 요거는 그 조금 상부에 있죠. 예, 보시면 좀 상부 쪽에 요거를 일단 한번 어, 다음, 다음, 다음 해볼까요? 일단 마치 하고요. 요거를 틀려 나왔죠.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엔씨 코드 저장을 한번 눌러볼게요. 여기서 바탕화면에 저장하겠다. 그러면 저장. 그러면 이렇게 엔씨 데이터가 쭉 나오겠죠. 여기 보시면 여기 있죠. 엠 공일, 엠 공공, 엠 십칠이 있죠. 요런 식으로 요 앞부위 있죠. 앞부위에. 앞부위에 좀 뭐, 뭐 절삭률 연다든지, 요 뭐 엠 공팔도 들어있잖아요. 뭐 이런 것도 추가해도 되고, 엠 공일 일시 정지를 하겠다. 뭐 툴 체인지 하고 일시 정지해가지고 뭐 공구를 또 확인하고 뭐 그걸 하, 하겠다. 그죠? 요것도 완전, 어? 요거 일시 정지, 요거는, 어, 프로그램 정지 아닙니까? 그죠? 뭐 요런 거. 그 다음에 이 뭡니까? 에어를 역했다. 그죠? 요런 걸 앞쪽에 요게 조금 열 때 사용하는 겁니다. 요, 요 앞쪽에. 예, 전반부에. 그때 이런 거를 좀 추가해서 엮는다. 근데 이거는 그렇게, 어, 많이 쓰진 않, 않습니다. 이거요. 그죠? 이거는요. 이게 또 다른 또 toolpath 낼 때 또 계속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다시 엔씨 데이터를 저장을 하잖아요. 그러면 한 번만 설정해 놓으면 계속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엠 십칠, 엠 공공, 엠 공일 계속 나오겠죠. 그죠? 계속 나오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사용합니다. 그죠? 그죠? 그렇게 많이는 쓰질 않습니다. 그죠? 그죠? 주로 많이 쓰는 거는 뭡니까? 요거, 요 있죠. 사용자 코드 삽입 있죠. 요거. 요런 식으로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중간에 이렇게 있죠. 삽입하는 걸, 요걸 조금 더 많이 쓰죠. 그죠? 이거는 프로그램 안에 이렇게 조금 잡아열 때 사용하는 거다. 그걸 보시면 됩니다. 이거 복귀했어요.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작업공정 편집. 여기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걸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걸 클릭. 그럼 요런 화면이 나오죠. 그죠? 제가 요거, 요거 좀 적어놨고, 엠 공일에가 선택적 정지, 요래 적어놨거든요. 요거요. 그죠? 요렇게 적어놨어요. 요게. 요거를 보면, 요거를 이쪽으로 또 적고 싶다 그러면 요 편집 있죠. 편집을 딱 들어가요. 그럼 이렇게 나오죠. 여기 선택 정지 optional stop이 돼 있죠. 그죠? 요렇게 제가 적었습니다. 요거 더블 클릭 해가지고 요 화면 적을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엠 공일 선택 정지 optional stop 요걸 켜야 된다. 켜면은 요 엠 공일을 만나면, 어, 장비가 딱 쓴다. 그런 의미겠죠. 여기 뭐 예를 들어 일을 한번 해볼까? 이런, 이런 식으로, 어, 쓸 수가 있죠. 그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죠? 나도 뭐, 뭐 커스텀에서 뭐 다른 거를 하겠다. 뭐 에어나 미트 컬렉터 뭐 이런 거 도는 거 M-CODE 해서 여러 가지 뭐 그런 걸 넣고 싶다. 그죠? 그러면 뭐 오일 스키머나 이런 거를 작동시켜라. 그러면 여기 넣으면 되겠죠. 그다음에 요도 그렇죠. 넣으면 되겠죠. 이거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이름을 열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죠? 다른 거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취소. 그때 요렇게 잡아였습니다. 그 다음 나는 뭡니까? 그 다음에 또 그 밑에 줄에는 뭐였나? 엠 공공. 프로그램 정지를 였습니다. 그죠? 요도 였죠. 그죠? 요거도, 요것도 뭐, 뭐, 뭡니까? 요것도 편집에, 에디터 편집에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내가 프로그램 엠 공공 정지라고 내가 적었죠. 그러면 뭡니까? M code가 추가되는 겁니다. 프로그램, 어, 포스트에 계속 나옵니다. 이게 이런, 이런 한번 해놓으면 계속 나옵니다. 아시겠죠? 딱 크고. 예를 들어 이거를 만약 껐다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None 했다. 그러면 안 나오겠죠. 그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딱 해놔야 되겠죠. 그러면 나옵니다. 그럼 내가 또 세 개 내놨거든요. 요거를 클릭하면 요걸 또 들어가잖아요. 요, 요, 요 애가 편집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에어라고 이렇게 적어놨거든요. 이런 식으로. 엠 십칠에 에어. 그죠? 이러면 되겠죠. 그 다음에 취소. 그러면 뭡니까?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데이터를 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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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하면요. 그러면 이렇게 이제 정의 되겠죠. 공구 생성이 이렇게 딱 되겠죠. 그러면 아까 또 말씀드렸죠. 더블 클릭해서 엔씨 코드 저장 보면 바탕화면에 저장하겠다. 그러면 이미 있는 거를 덮어쓰겠다. 예.
자, 이러면 이제 데이터가 나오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여기에 데이터가 나오죠. 이런 식으로, 그죠? 이렇게 엠 공일, 엠 공구, 엠 십칠, 그 다음에 어, 어, 프레임 정지해라. 그 다음에 optional stop, 어, 일시 정지하라. 요렇게 명령이 들어가겠죠. 그러고 보시면 여, 여기서 지금 요거는 포켓만 요렇게 나오고요. 그죠? 포켓가 데이터량 요정만, 요만큼 나오네요. 그죠? 요 보니까 뭐 다른 건 없잖아요. 프로그램이. 다른 건 없죠. 프로그램이. 다른 거 뭐 M-CODE가 다른 건 없잖아요. 여기서 일단 취소. 근데 여기서 그룹에서 여기서 내 또 뭡니까? 저거 엔씨 데이터를 또 낼 수가 있어요. 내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요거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요거를 off가 돼 있잖아요. 요거를 끄면은 off 해놓으면 안 나옵니다. 데이터가 아예 안 나옵니다. 요거 끌 수가 있습니다. 골뱅이를 이런 식으로 끌 수 있습니다. 그러면 나는 뭡니까? 여기서 하면은 여기 뭡니까? 요거서 요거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엔씨 데이터가 나오고, 요거 나오고, 요거 나오고, 요거 나오겠죠. 그 다음에 인덱스 백팔십 도 나오겠죠. 그 다음에 내 밑에 것도 다 꺼놨거든요. 다 꺼놔도 안 나오겠죠. 그러면 나중에 인덱스 백팔십 도가 나오겠죠. 그죠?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요 그룹에서요. 어, 그룹에서 더블 클릭을 딱 해요. 그러면 뭡니까? 저 엔씨 코드 저장이 나오죠. 그죠? 요거를 딱 눌려요. 그러면 요, 요 있는 거 전부 다 나오겠죠. 그러면 어디에 저장하겠나? 자, 바탕 화면에 저장했다. 그러면 저장 하면은 바꾸겠다. 예. 하면은 자, 데이터가 쫙 전체적으로 다 나오겠죠. 조금 걸리겠죠, 시간. 근데 오래 안 걸립니다. 금방 나왔죠. 자, 여기 보시면 여기 뭐 공구 전체적으로 다 나오고요. 이, 이 많잖아요. 내난 게. 이거하고 포켓하고 내가 이 순서들 다 나옵니다. 공구는 뭐 썼고 드릴은 뭐고 몇 파이고 이런 거 다 나옵니다. 자, 우리가 하려는 건 뭡니까? 요 M 코드 있죠. M, 엠 공공, M 요런 나왔죠. 그죠? 요쪽에 보시면 요 위에 요거, 요 찾기가 있어요. 요거는 전체 찾기. 요거는 봅시다. 다음 찾기 있거든요. 요거를 좀 많이 써요. 요거를 클릭하면 내가 지금 뭘 찾고 싶다. 엠 공일을 찾고 싶다. 그죠? 그러면 지금 엠 공일 요렇게 친다 아닙니까? 그죠? 그러면 뭡니까? 찾기를 요걸 눌려요. 그러면 지금 요거는 조금 요 오른쪽에 갖다 놓을게요. 딱 갖다 놓고. 자, 그럼 엠 공일을 찾았죠. 이 많은 데이터 중에 지금 엄청 많거든요. 이거 엠 공일을 찾았어요. 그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또 찾기, 또 찾죠. 또 찾고, 엠 공일 또 찾았어요. 그 다음 뭡니까? 또 찾고. 뭡니까? 이제는 뭡니까? 이제는 요 보시면 이 스크롤 바 보면은 요 위에 올라가 있잖아요. 그죠? 요, 요 위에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제일 위에 이어 있죠. 요 위에 엠 공일 찾았죠. 다시 요거 find를 눌리면 또 그 다음에 중간점 이 제일 밑에 내려왔죠. 이 스크롤바가. 제일 밑에 여기에 또 엠 공일 있었네요. 다시 한번 찾아볼게요. 다시. 그러니까 또 엠 공일 있죠. 그러니까 요 밑에 있, 있었네요. 또 세 개 있네요, 지금. 그럼 요 한번 다시 눌러볼까요? 그럼 제일 위에 올라갔죠. 이 스크롤바. 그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찾습니다. 요걸 좀 많이 쓰죠. 찾는 거. 그죠? 이런 식으로 찾습니다. 일단 취소하고요. 보시면 엠 공일도 찾고, 그 다음에 뭡니까? 요 쭉 보시면은 어, 이쪽에 뭐 다른 것도 또 있죠. 여기 보시면 백팔십 도 있죠. A 백팔십 도. 그죠? 요거는 뭡니까? 요 오른쪽 보시면 인덱스 백팔십 도 있죠. 나왔죠. 그 다음 뭡니까? 다른 것도 찾아볼까요? 여기 엠 공공 있죠. 엠 공공. 여기 뭡니까? 엠 공공. 엠 공공 어디 갔지? 요 있죠. 프로그램 정지. 요 있죠. 엠 공공. 요 있죠. 요걸로 또 하겠죠. 그죠? 또 찾겠죠. 그죠? 자, 여기 보시면 또 있죠. 여기 엠 공공 있죠. 그 다음에 엠 십칠 있죠. 여기 보-, 보십시오. 여기 있죠. 엠 십칠, 엠 공공 여기 있죠. 여기 보시면 엠 십칠 여기 있죠. 요거 있고. 그럼 요 중간에 프로그램과 프로그램 중간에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요도, 요 보시면 요도 엠 백팔십 도 들어갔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단순 구멍, 이게 단순 구멍이잖아요. 그 구멍에 그 뒤에는 뭡니까? 백팔십 도. 요거 딱 들어갔다 아닙니까? 그리고 이런 식으로 들어갑니다. 다. 아시겠죠? 그때 이게 추가시킵니다. 이건 뭐 제일 위에 올려볼까요? 올리면 뭡니까? 아까 뭐라 했습니까? 요게나 아까 그거 위에 저 뭡니까? 포켓 안에 들어갔을 때는 뭡니까? 요 앞에만 요렇게 나온다 그랬죠. 이런 식으로. 그죠? 요거 고기 차이점입니다. 아시겠죠? 그거와 고기 차이점입니다. 자, 여기서 요거는 이제 취소를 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걸 더블 클릭해서 들어가 볼까요? 그래서 작업공정 편집. 여기서 아까 요걸 선정한다 했죠. 그럼 요거를 어떻게 하냐? 자, 여기 보시면 요거, 요거 있죠. 요거를 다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잖아요. 여기서는 일단 요렇게 해놓고요. 그리고, 어, 여기서 일단 취소를 하고요. 요거를 더블, 더블 클릭에 들어갔어요. 여기서 여기 보면 설정이라고 있죠. 설정. 요거를 딱 들어가요. 여기 포스트 설정하는 겁니다. 그죠? 여기에 포스트 포맷이라고 있습니다. 요거를 딱 들어가면 요 공구 교환 포맷이 있죠. 여기 보면 여러 가지가 많이 있어요. 뭐 오축 관련되는 거 지 팔십 뭐 있죠. 여기 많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뭐 지 팔십일, 지 팔십이, 팔십삼 뭐 백번이 오는 것도 있죠. 요거 다 등록해 놨기 때문에 그 드릴 사이클에 여기 다 나타나는 겁니다. 아시겠죠? 예. 그 여기 보시면 공구 교환 포맷도 시작 포맷은 뭐 요런 게 이제 시작 앞에 나오는 거 있죠. 그런 거. 뭐 프로그램 넘버 요, 어, 오 있죠. 요것도 나오고 다 나오죠. 그죠? 여기서 보시면 이제 공구 교환 포맷에 들어가면 내가 뭐 요거 일단 나오더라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요래서 이제 그 포스트가 다 나오는 겁니다. 거기에서 내가 요거를 내가 삽입을 시켜놨어요. 요게요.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삽입시키냐? 자, 보시면 지금 요거를 어떻게 했냐? 여기 보시면 요 스크롤을 딱 내려보시면 요 씨브이하고 나오죠. 여기. 그죠? 요거 오 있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니까 요 엠 공일이라고 들어가 있죠. 그죠? 그 내가 요, 요걸 딱 해가 요거를 더블 클릭해가 여기 엠 공일을 연 겁니다.
어, 이었고요. 그러면 요, 어, 브이원 커스텀이라고 돼 있죠. 요거 브이원 커스텀이죠. 그죠? 요거서 들어가겠죠, 이제. 내가 요 밑에 하나 더 추가시켜 볼게요. 요, 요거를 하고, 요런 식으로 해서 커서가 이리로 왔죠. 내가 그, 어, 여기서 엔터를 치면 내려가거든요. 그럼 요 있죠. 추가 있죠. 추가를 딱 넣어요. 그럼 요, 어, 브이원 커스텀이 딱 들어갔죠. 요래 잡아였습니다. 그러고 뭡니까? 요게 엠 공이라고 치면 되고, 엠 공공이라 이으면 되고, 뭐 엠 공팔이라고 이으면 되겠죠. 그러면 엠 공팔 뭐 저상 나오라고 막 이거 인식이 되겠죠. 그죠? 이건 뭡니까? 엠 공일 아닙니까? 일시정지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서도 일시정지하고 또 들어가고, 여기는 엠 공공 들어가고, 여기는 엠 십칠 들어가고, 요 다시 엠 공일이 들어가겠죠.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요거는 삭제. 요렇게 하면 돼요. 요렇게 포스트를 OneCNC 이렇게 어, 사용자가 쉽게 쉽게 뭡니까? 이 포스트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게 좀 쉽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캠은 다 프로그램 회사에서 다 짜주는데 OneCNC는 직접 뭡니까? 어, 유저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요것만 조금만 보시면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요 보시면 브이투라 투라고 되어 있죠. 브이투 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요쪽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들어가니까 엠 공공이라고 되어 있죠. 그죠? 요렇게 내가 이었습니다. 요게 클릭하고 요 쳐여면 됩니다. 그러고 요 추가만 딱 하면 요거 딱 들어갑니다. 요거만 아시면 됩니다. 그 다음 우리 내 쓰리 가볼게요. 씨브이 쓰리 하니까 엠 십칠에 돼 있죠. 그리고 요걸 뭐, 요걸 안 치면 안 되겠죠. 요거는 필요해야 됩니다. 그러면 제가 자동으로 요것도 뜨고, 그죠? 추가만 시키면 요 추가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엠 십칠까지 세 개가 나오는 겁니다. 요게 포스트에 잡아 해놨습니다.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합니다. 그래서 해놓고 그 다음 뭡니까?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이 포, 화낙 표준 포스트에서 이제 나오는 거죠. 그 안에 삽입했다 이런 뜻이에요. 여기 보시면 기본적으로, 어, 포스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요 마작, 뭐, 파낙, 뭐, 뭐, 아꾸마, 뭐, 많이 있잖아요. 그죠? 마작도 있고, 그죠? 지멘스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화낙 표준 포스트에 그걸 잡아놓은 겁니다. 그럼 요거는 뭡니까? 이걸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나오겠죠? 예? 엠 공이라고 엠 공공, 엠 십칠이 안 나옵니다. 아시겠죠? 요거 만약에 한다 그러면 어떻게 했습니까? 요 설정에 들어갔어. 포스트 요게 들어갔어. 뭡니까? 요걸 딱 들어갔어. 공구교환 포맷 아닙니까? 그죠? 예, 여기서 내가 잡아 줘야 되겠죠. 여기. 그죠? 요, 여기서 잡아 주면 됩니다. 뭐, 요 어둠에서 내가 요쪽에 툴 체인지 하고 엮고 싶은지, 아니면 그 위에 엮고 싶은지. 그래서, 어, 쿨란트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요게 엮고 싶으면 요 엮으면 됩니다. 그러면 뭡니까? 하나 이어볼까요? 요래 내려왔어. 씨브이 하나 나왔죠. 요거 나왔죠. 요걸 해가 뭐로 할까요? 어, 요거는, 어, A로 해볼까요? A.
에이 구십. 이러면 뭡니까? 요게 커튼 원이라고 돼 있죠. 요게 뭡니까? 추가. 그럼 요거는 에이 구십입니다. 어? A축이 구십 도 돌아라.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 놓고 뭡니까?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이 환악 표준 고속 모드로 해가지고 됐죠. 그 요 안에는 에이 구십이 들어가 있겠죠. 다시 확인 눌러주고요. 그럼 뭡니까? 요거를 데이터를 한번 내볼까요? 요 내면은 엔씨 코드 저장 있죠. 요거 딱 저장해 볼까요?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저장했다. 그 다음에 확인, 덮어 쓰겠다. 그러면 데이터가 나오겠죠. 이렇게 하면 데이터가 나오겠죠. 그러면 뭡니까? 여기 에이 구십이라고 들어가죠. 그죠? 요것만 딱 들어갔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뭡니까? 요렇게 자동으로 들어갔죠. 요거 끄고요. 내가 뭡니까? 요게 작업공정 편집에 뭡니까? 내가 이거를 켜놨거든요. 아까 바꿨잖아요. 예, 이거는 똑같죠. 이거는 원래 그대로 뜨는 거 맞죠? 똑같이 해놨던 거야. 예전에 해놨던 거. 포스트만 바꿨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이렇게 꺼져 있잖아요. 꺼져 있으면 안 나오겠죠. 그죠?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요거를 켜놔야, 그죠? 요거는 원래는 엠 공일인데 지금 에이 구십으로 바꿨잖아요. 그죠? 요거 바꾸면 되겠죠. 요거. 요거, 요거죠. 요거 클릭해서, 요거 클릭해서, 여기 이걸 또 클릭해서 요거는 에이 구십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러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요, 요서 보면 뭐 어깨 하면 에이 구십 안 나오겠죠. 그러면 요거 켜놔면 또 나오고, 그렇죠. 그래 되겠죠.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고 보면 요걸 뭡니까? 더블 클릭해서 포스트로 또 바꿀 수 있겠죠. 그럼 나는 이걸 하기 싫다. 그럼 다시 원래 하던 거 환악 표준 포스트 요걸로 하겠다. 그럼 확인만 눌러주면 돼요. 그죠? 그러면 다시 뭡니까? 여기서 어, 엔씨 코드 저장 하면 덮어 쓰겠다. 바탕화면에 저장하겠다. 그러면 저장. 그러면 바꾸겠다. 이러면 뭡니까? 자, 이렇게. 자, 이거 보면 뭡니까? 다시 바뀌었죠. 엠 공일, 엠 공공, 엠 십칠 다시 바뀌었죠. 포스트가 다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거를 삽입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죠? 아까 거기 그 기능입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사용자 코드는 뭡니까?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한, 하나의 뭐 드릴 작업을 했다. 그죠? 예를 들어가. 그러면 이 하나의 작업이 끝났잖아요. 그죠? 요 밑에 만약에 끝났다. 그럼 여기에 또 삽입시키는 겁니다. 그럼 요 다시 드릴 시작한다 그러면 이 중간중간에 잡아 있는 거를, 어, 사용자 코드 삽입이라 합니다. 아시겠죠? 그죠? 아까 포켓 안에 들어가는 거는 요게 조금 였는 거는, 어, 그거 뭡니까? 그거, 그게 삽입하는 거고. 아시겠죠? 그런 겁니다. 자, 그거. 그죠? 거기 여기 보시면 사용자 코드 삽입입니다. 요겁니다. 요거. 그죠? 요거, 요거 많이 해놨죠. 제가 요렇게. 요렇게 있죠. 삽입, 중간중간 삽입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너무 또 많이 길어졌네요. 그, 요번 사용자 코드 삽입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어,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